예술과 사람을 연결하기 위해 항상 노력합니다. 보리밥 아저씨 주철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안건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니 오늘 지금 모실 작가님은 어떤 작가님입니까?
네. 오늘 저희가 모실 작가님은 너무 아름다우시고요.
네네.
다방면으로 너무나 잘하시는 윤송아 작가님 오늘 모셨습니다.
아, 윤송아 작가님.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아니, 우리 윤송아 작가님은 드라마, 또 영화 이런 데서 많이 이렇게 또 뵌 우리 작가님이시기 때문에 또 우리가 이력을 좀 이렇게 좀 소개를 관장님 좀 한번 좀 읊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네. 네. 네.
지금도.
수상 경력 너무 많고요.
예, 예.
전시 경력 너무 많고요.
좀 추리기 어렵겠습니다.
추리기 어려워가지고 지금 자막으로 쫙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laughs> 그렇게 할까요?
네.
그 중에 하나만 좀 이렇게 좀 꼽아주신다면 어디에?
예. 전시회도 전시회지만 매스컴에 대한 파워는 전 진짜 무시를 못하거든요.
아, 그렇죠.
네.
시청률과 더불어서.
그렇죠. 방송에 작가님의 작품과 작가님이 같이 등장을 많이 하세요.
탤런트부터 시작을 했다 그래야 되나요?
화가로 먼저 데뷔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연기자로서 데뷔를 했는데요.
예, 예.
많은 분들이 반대로 알고 있기는 하죠.
언제 그걸 하신 거예요?
방송은 홍대 서양화과 제가 나왔는데 근처에서 촬영을 많이들 하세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나 가능했던 길거리 캐스팅.
예, 예.
네, 요즘에는 다 온라인으로 하기 때문에 기회가 없죠.
오.
<laughs>
상처를 보듬고 감동을 표현한다.
네.
요런 좀 얘기를 좀 제가 본 게 있거든요.
다 사실은 상처를 짊어지고 마음속 깊이 어딘가 이렇게 묻어두고 살고 있다고 생각해요.
예, 예.
그래서 초기 그림들은 굉장히 우울한 그림들이 많았는데 어떻게 힐링을 하고 어떻게 승화를 시킬 건가가 예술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 낙타가 나왔습니다.
아, 그 이후로 낙타가 왜 낙타죠?
네.
고양이도 있고 개도 있고 많잖아요.
제가 <laughs>
호랑이, 사자 많은데 왜 낙타일까요?
우선은 제가 개나 고양이를 그렸으면 왜 낙타를 그렸냐고 질문을 안 하게 되시죠?
아,
근데 낙타를 그리면 왜 낙타를 그렸을까?
예.
이렇게 question이 나오는 것 자체가 스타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처음에 이 낙타는 소통이었네요.
아, 그렇죠.
나는 계신 분들과 소통을 하고 싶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우리 윤송아 작가님의 그 스토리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다른 분들하고는 좀 다르게.
일반 작가님들이랑은 이제 조금 많이 다르죠.
예.
연예인이라는 직업이 이분이 그림을 그린대 하면은 색안경 끼기가 너무나 쉬워요.
아, 그렇죠.
작가님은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연예계에 데뷔를 했다가 작가 생활을 더 하셔야 되는 시점에 작가 생활을 못 하시고 연예인 생활을 하시다가 이제 다시 열심히 작가 활동을 하시는. 이게 되게 스토리가 결국에는 내가 하고 싶은 거를 결국에는 찾아서 하시는 그런 스토리라고 보시면 돼요, 작가님.
탤런트와 또 화가 어떤 걸로 기억이 좋으실까요?
네. 늘 본업은 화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네. 사실 작가가 작업실 안에서만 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많은 걸 경험하고 느껴서 그 철학을 그림 안에 넣는 게 요즘은 또 중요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연기자를 하면서 새로운 사람에 대해서 깊이 있는 연구를 하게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을 촬영 현장 가면 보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저한테 많은 공부가 됐던 것 같아서 해상사에 빗대서 이런 사막과 낙타를 그리고 있거든요.
그것도 그림의 큰 자양분이 됐던 거네요.
네, 맞아요.
그러면 우리 그 윤송아 작가님의 좀 작품을 좀 한번 만나보시죠.
네네. 네. 저는 색감을 너무나 잘 쓰시고 그 색감에도 이제 조금 강약이라고 그냥 쉽게 말씀드릴게요.
네.
진한 부분은 진하고 연한 부분은 연한 이런 그 색감 조절 자체를 되게 너무나 잘해주셨어요.
예. 어느 부분이에요?
일단은 뒤에 있는 배경 파란색 부분부터 보시게 돼도 네.
아, 정확히. 예, 예. 아, 색깔이 요 푸르스름하면 올 풀어야 되는데 여긴 푸르고 여긴 약간 남색 나고 약간 여기 검은 남색 나고 전체적으로 다 다르다.
네. 네. 전체적으로 너무 다르면서 되게 묘한 느낌을 많이 주세요.
아, 그러네요. 여기도 사실 여기 초록도 아니고 파랑도 아니고 다 여러 가지가, 그렇죠?
노란도 아니고 네, 맞아요.
약간 노란기도 있고.
네. 다양한 색을 한 캔버스 안에 난잡하지 않고 조화롭게 만드는 것 자체, 이 자체가 되게 어려운 작업입니다.
야, 작가님의 요 작품 좀 설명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 이제 2시간 버전, 1시간 버전 뭐 있지만 좀 짧게 엑기스만 한다면 제가 사막을, 그러니까 현대 사회 그리고 낙타를 우리에 빗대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 예, 예. 예, 예, 예. 편하게 해주셔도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옥죄어 오는 것들을 낙타의 혹에 비유를 했어요. 하지만 또 우리의 책임감들이 어느 순간에 돼서는 생명수가 돼서 우리를 살아있게 한다라는 이야기로 그리고 있고요. 제 낙타들의 특징은 항상 얘네들이 눈을 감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laughs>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면 너무 힘들어요. 하지만 이렇게 눈을 감고 조금 밝고 긍정적으로 보려 그러면 정말 안 좋은 상황도 좀 더 밝고 긍정적으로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 사막은 굉장히 컬러풀하고 제가 실제로 이 나무는 이제 사막에 있는 그런 죽은 나무들을 모티브로 그린 거거든요. 그렇지만 죽어 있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현실을 다 바꿀 수 있고 또 죽은 것도 살릴 수 있다라는 좀 희망적인 메시지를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 이 안에 정말 많은 그런 내용들이 확 담겨져 있네요. 예전에 그러면 사막도 이렇게 좀 많이 가셨어요?
아니요, 안 가봤고요. 낙타 본 적 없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렇구나.
지금 보니까 목걸이도 이렇게 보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아니 이거 낙타 여기 있는 거 그대로 이렇게 갖다 놓고 오, 그쵸?
네네. 네, 맞아요.
반지도 그렇고.
작가님께서는 이 낙타의 의미가 너무 좋잖아요. 요거를 액세서리에 이 좋은 의미로 제작을 별도로 해주셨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딱 주문이 딱 온다. 그럼 그때만 제작이 됩니다.
야, 대박이네요. 어떠세요? 많은 곳들에 우리 나의 작품들 태워졌을 때 그런 또 느낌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
네. 우리가 미술품을 다 소유하고 싶지만 소유하지 못하는 분들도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중고등학생 친구들도 그렇고 하잖아요.
많죠. 맞아요.
근데 저는 더 많은 사람들한테 공유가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의미에서 여러 가지를 시도했는데, 우선은 이제 건물 외벽에 미디어 파사드 제가 처음 이제 시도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하고 드라마와의 콜라보레이션도 하고, 그러니까 갤러리만 꼭 와서 그림을 관람하는 게 아니라 길 가다가 드라마 보다가 이렇게 사람들의 삶 속에 조금 녹아들고 싶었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작은 조형물인데 목에 걸고 다니는 거잖아요.
이뻐요.
저는 그렇게 단 한 사람의 소유물이 아니라 이렇게 제 art가 많이 공유가 되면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게 뭐 남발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래서 조금 대중화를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미술의 영역을 확장시키는데 좀 나름 노력을 좀 하고 있는 편이에요.
작가님은 그냥 기존에 있었던 그 틀에서 상식을 조금씩 계속 깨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네.
계속 깨다 보면 새로운 것들이 계속 보이거든요. 이 새로운 것들을 계속 시도를 해 가면서 계속 이제 작가님만의 세상을 만드시는 거죠.
제가 이제 조사를 이제 윤송아 작가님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영국 또 홍콩에서 유년 시절을 보냈다.
네.
이걸 좀 제가 들었거든요.
뭐 다 잠깐 잠깐씩 갔다 왔어요. 뭐.
그 이 미술도 그렇지만 우리 대한민국도 전 세계에 이제 주목을 많이 받지 않습니까?
네.
그 앞에 보시고 그 영어로 좀 이렇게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갑자기? <laughs> Hello everyone, my name is Yun SongA. I'm a painter and I usually draw camels. You can see my paintings in many K-pop dramas and movies, and I hope to have an exhibition soon in your country.
와우.
아우, thank you. 와, 예. 윤송아 작가님 오늘 함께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그 계획 또 목표 그런 거 좀 잠깐 좀 들려주시면 어떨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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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살아있으면서 정말 많은 경험들을 하고 싶어요. 연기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삶도 살아보고 싶고 또 좋은 작업을 남기고 싶은데요. 죽어서는 뭐 샤갈이나 반고흐나 계속 살아있는 작가처럼 활동하고 있는데, 저도 그렇게 영원히 살아서 숨쉬는 artist가 되고 싶고 영원히 공유되고 영원히 소유되고 싶은 작품을 남기고 싶습니다.
아,
<laughs> 갑자기 박수?
말 너무 잘하셔가지고.
<laughs>
또 앞으로 대한민국의 화가로서의 역사와 또 큰 획을 그을 우리 윤송아 작가님과 오늘 함께 했고요.
네.
그리고 우리 작품에 궁금증 여러 가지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Q&A 시간을 저희가 가질 겁니다.
네.
그래서 질문 같은 거 궁금증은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할 테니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오늘은 윤송아 작가님과 함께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